여러분 안녕하세요. 십육 년째 대전에서 SK텔레콤 공식 대리점을 운영하고 있는 휴대폰 판매왕 폰키입니다. 영상을 찍는 지금은 유월 십일 일요일 낮 한 시고요. 아마 이 소식은 폰킴이 가장 빠르게 전하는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. 먼저 영상을 보시기 전에 폰킴의 채널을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이 이어서 나오는 스마트폰의 할인 고급 정보를 무료로 자동으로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. 바로 다음 주 화요일부터 SK텔레콤 갤럭시 노트 텐이 출고가가 대폭 인하됩니다. 그리고 공시지원금과 출고가 인하되는 부분을 잘 이용하시면 SK텔레콤에서 거의 무료 수준으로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여러분이 SK텔레콤에서 갤럭시 노트 텐을 육 개월 동안은 파이브지엑스 프라임 요금제를 유지하지만 공시지원금에 추가 프로모션 할인을 더하게 되면 정말 무료 수준으로 구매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된 내용을 읽어드릴게요. 본사에서 공지가 된 거고요. 아마 삼성전자와 SK텔레콤 간의 협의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어, 휴일에 죄송합니다만 한 가지 안내사항이 있어 공지드립니다. 노트 텐 출고가 인하를 이십이일 화요일자로 진행하려고 합니다. 해당 내용 참고하셔서 미리 주말에도 사전 컴이 되어 인하 시점부터 즉시 판매 활성화 부탁드립니다. 즉 주말에 이렇게 공지를 해서 저 같은 휴대폰 매장에서 일하는 직원들이나 대리점 점주를 일을 시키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 그 노트 텐의 출고가 인하는 유월 이십이일 화요일부터 있을 예정이고요. 출고가는 지금, 어, 백이십사만 구천 원이죠. 노트 텐이 현재 무려 출고가가 백이십사만 구천 원이에요. 아, 참 비싼데요. 그 부분이 이십오만 삼천 원이 내려요. 이십오만 삼천 원이 내려서 구십구만 육천 원으로 출고가가 바뀔 거고요. 그 대신에 공시지원금은 지금 파이브지엑스 프라임 요금제 기준으로 칠십만 원이 나오는데 이 부분은 십만 원이 축소된 육십만 원이 나올 것 같아요. 어, 하지만 SK텔레콤이 이제 팔월 달에 좀 새로 나오는 Z플립이라든지 Z폴드 뭐 추가 단말기들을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갤럭시 노트 텐이 재고량이 꽤 많아요. 음, 폰킴의 매장만 해도 어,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는 것도 있지만 폰킴의 대리점의 창고에 가면 쌓여 있습니다. 네, 뭐 케이티나 엘지는 미리 먼저 되게 저렴하게 팔았는데 SK텔레콤이 좀 뒷북치면서 지금에서야 할인을 하는데, 그래도 갤럭시 노트 텐 정도면 요즘 나오는 최신폰 대비 성능이 그렇게 밀리진 않아요. 제가 봤을 때 노트 텐은 잡았을 때 정말 한 손에 꼭 들어오고요. 컴팩트한 디자인에 이백오십육 기가에 펜이 있고 카메라 찍을 때 잘 나오고 영상 볼 때도 훌륭한 제품이에요. 그래서, 어, 웬만한 가성비 제품보다는 갤럭시 노트 텐이 제가 볼 땐 더 좋아 보여요.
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완전 최신폰을 구매하지 않을 분들, 또는 할인을 많이 받아서 남들보다 훨씬 저렴하게 좀 성능 좋은 프리미엄급 폰을 구매하고 싶은 분들은 이십이일 화요일부터 빠르게 움직여 보는 것을 추천을 해드립니다. 그리고 제가 항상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. 휴대폰을 저렴하게 구매를 하고 싶다면 딱 한 군데의 매장만 가지 마시고 오프라인에 최소 두세 군데는 꼭 다녀보시면서 어, 공시지원금 말고 추가 할인이 있는지, 그리고 추가 할인 폭이 더 큰 매장을 꼭 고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열심히 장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은 이렇게 짧게 찍고요. 어, 아래 댓글로 중요한 공지사항은 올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